시편 129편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자, 시편 129편 어떤 내용의 시라고 했습니까? 성도들이 악한 자들로부터 고난과 시련을 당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성도들은 성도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가 있어요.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말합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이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면 할수록, 신앙생활을 잘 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더 고난과 시련을 받을 때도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15장 19절에 보면 그 이유가 분명히 나타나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5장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이 세상에 산다면 그들이 너희를 미워할 이유가 없다. 그런데 내가 너희를 이 세상에서 택하여 냈기 때문에, 불러서 당신의 자녀 삼았기 때문에, 불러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만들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는 외국인과 같은 자들이요 나그네와 같은 자들이다 라는 것이 히브리서 11장 13절 믿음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믿음을 가진 자들은 외국인으로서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이런 말씀만 들으면 야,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처럼 힘들고 어렵다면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겠는가 하는 그런 염려, 그런 걱정, 아니 그런 실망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들이 고난과 시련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신다고 했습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그럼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 4절 보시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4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어떻게 하신다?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우리를 묶어서 마음대로 끌고 다니며 자기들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 악인들의 줄을 끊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당신의 자녀들이 더 이상 악인의 조종을 받거나 악인의 손에서 놀아나지 않게 해 주신다는 것이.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그저 우리들을 메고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는 악인들의 줄을 끊어만 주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우리 성경 한 구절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은 단순히 구원 받아서 천국에 간다라는 그런 말씀뿐만이 아니, 이 세상의 삶에서도 그런 모든 고난과 시련으로부터 벗어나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모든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그런데 반대로 무고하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힌 악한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은 그 악한 자들의 결말에 대해서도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5절 보세요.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여기서 시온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잘 아는 시온의 의미 한 가지는 교회를 말하죠. 그런데 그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불러내주신 자, 하나님께서 불러 당신의 자녀 삼은 자들의 모임이죠. 그러므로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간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수치를 당한다는 말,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말이죠. 욥기 8장 22절에 보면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악한 자들의 첫 번째 결과는 부끄러움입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부끄러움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마땅히 부끄러워해야 할 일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처럼 부끄러운 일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그것처럼 위험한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부끄러움은 일종의 경고와 같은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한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그것이 그들에 대한 최종 심판이 아니라 일종의 경고예요. 너희들 더 이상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그들을 미워하지 말라라는 경고예요. 그런데 이런 경고를 무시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방금 전에 읽었던 욥기 8장 22절 말씀을 끝까지 읽어보면 그 결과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제가 욥기 8장 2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그들은 완전히 패망하고 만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좀 더 구체적으로 잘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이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 1장 28절에서 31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자, 악한 자들은 어떻게 된다? 단순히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완전히 다 없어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의인들을 무고하고 괴롭히는 악한 자들의 최종적인 결과는 완전한 패망이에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의인이 무고하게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곧 망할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그러나 의인은 절대로 그런 고난 때문에 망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묶어 마음대로 끌고 다니는 악한 자들의 줄을 하나님께서 끊어버리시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한 악한 자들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들이 반드시 망하게 만들고야 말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의인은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절대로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망하지 않는다. 악한 자들은 잠시 잠깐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지만 그들의 결국은 패망이다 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믿음은 다른 게 아니, 믿음은 별게 아니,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절대로 그냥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 우리들을 위하여 힘들고 어려운 시련과 고난 가운데 잠시 내어놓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 결코 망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은 반드시 구원함에 이르게 하시고 악인들은 반드시 패망에 이르게 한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지금 어떤 가운데 있든지 우리 눈앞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든지 그런 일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의인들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내고 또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악한 자들은 반드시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냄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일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도 기쁘고 즐겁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